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파워 염경환입니다. 최근에 기름값 때문에 정말 한숨 쉬는 분들 많이 계시죠. 날로 치솟다 못해 어떤 곳은 지금 이천백 원대가 넘어서고 있다고 합니다. 아, 정말 끔찍한데요. 아, 그래서 여기저기에서 이제 기름값 졸라매기가 한창입니다. 이러한 그 기름값 절약의 한 방법으로 최근에는 차량의 연비를 개선시켜주는 제품들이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트렌드에 맞게 친환경적이면서 많게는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의 연료 절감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 지금부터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고유가 시대 치솟는 기름값. 바퀴 한번 구를 때마다 줄줄 새는 돈. 소비자들의 부담은 날로 커져만 가는데 최근 이처럼 높은 기름값에 대한 부담을 덜고 친환경 에코 트렌드에도 부합하는 연비 절감 아이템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다. 서울시 마포구에 위치한 한 사무실. 지난 이천육 년 설립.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절감 전문 기업을 표방하며 특히 자동차의 연비를 절감시키는 제품을 자체 개발, 생산해오고 있는 곳. 이미 제품을 사용해본 이들 사이에서 그 탁월한 연비 개선 효과로 유명하다는데,
드림포유는 친환경 전문 기업으로 첫 번째로 자동차에서 나오는 매연 중 이산화탄소와 질소 산화물을 획기적으로 줄여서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두 번째로 연료 절감으로 에너지 위기 극복에 기여하며, 세 번째로 소비자에게 자동차 유지 부담 및 승차감 개선에 도움을 주는 제품을 제조 및 판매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이곳에서 개발, 생산하고 있는 제품은 쉽게 말해 일종의 자동차 냉각수 첨가제. 이름 그대로 차량의 냉각수통에 주입해주기만 하면 되기에 그 사용법 역시 간단하다. 그러나 주입 후 나타나는 효과는 그야말로 놀라울 정도라는데? 차량의 종류에 따른 실험 결과 주입 전후 연비는 적게는 약 십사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팔 퍼센트 개선. 도로 환경별로는 시내 주행 시 십삼 퍼센트, 국도 이십칠 퍼센트, 고속도로에서는 무려 삼십육 퍼센트의 연비 개선 효과를 보였다.
본 제품은 타사 제품이 광물질로 된 가루 형태의 그 분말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본 제품은 그런 부분들을 완전히 이온, 액상 이온화 시켰기 때문에 그 수용성으로서 냉각수에 들어갔을 때 어떠한 그 부작용도 발생시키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 타사 제품은 특히나 용량도 그 뭐 삼백 밀리리터, 사백 밀리리터 이렇게 많게 되는데 저희 제품은 고농축 액상화 시켰기 때문에 백십 밀리리터라는 작은 용량을 가지고 효과적으로 그 효과를 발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 제품을 넣었을 때 과연 그 고객들은 백십 밀리리터라는 작은 용량을 가지고 무슨 효과가 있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은 실질적으로 냉각수에 넣어 보시면은 소음 감소, 매연 감소 또는 출력 증강, 그로 인해서 연비가 많이 개선되는 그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 차량의 실내에 그 담배를 피거나 해서 냄새가 많이 나는 경우에 본 제품을 넣고 한 달 정도 운행을 하시면은 그 실내 냄새가 다 제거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제품의 기본적인 원리는 냉각수 안에 추가한 이온화된 물질이 자동차 엔진의 열과 반응, 저온 정열 현상을 일으켜 냉각수의 온도를 최적화시키는 것. 이를 통해 실린더 안의 연료를 완전 연소로 유도, 연비 개선을 비롯한 다양한 자동차 사용 환경에 있어서 개선 효과를 가져오게 된다.
조상, 저, 저희 조상님들은 예로부터 그 이 원적외선을 잘 활용을 했습니다. 그 구들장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항아리에서 그는 지장수를 걸러 먹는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물 분자를 세분화시켜서 그 물의 어떤 특성을 이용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본 제품도 냉각수에 들어가게 되면 원적외선과 음이온이 발생해서 그런 물 분자를 미세하게 분해시킵니다. 그로 인해서 냉각 효율을 좋게 만듭니다. 또한 그 이온화된 그 물질이 열을 받게 되면은 그, 그 전자물리학 쪽이나 양자물리학에서 봤을 때는 최외곽에 있는 그 전자가 방출되면서 음이온이 발생하며 그때 원적외선이 발생합니다. 즉 에너지를 받아서 발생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로 인해서 그 부수적인 효과로 그 연비 증강이라든가 소음 감소 또는 냄새 제거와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연비 개선 효과와 더불어 주목받는 또 하나의 이유. 많게는 오십 퍼센트의 매연 절감 효과. 미국 환경보호협회 테스트를 통과하며 해외에서 더욱 활발한 시장을 개척. 이제 본격적인 국내 시장 진출에 나선 친환경 연비 개선 제품에 지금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네, 많게는 삼십육 퍼센트 정도의 연료 절감 효과라면 거의 삼분의 일을 아낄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어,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정말 그 꼭 필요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이제 많이 다니는 직업이라 저도 관심이 많이 가는데 관계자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워낙 참 올라도 많이 올랐습니다.
네, 기름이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뭐 기름값 걱정하시는 분들이 뭐 이쪽 저쪽 <laughs> 한두 분이 아니세요.
네. 네. 네.
자, 연료 절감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 예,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시중에서 판매되는 이런 연, 연료 절감 제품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다른 제품들은요, 연료를 다 절감합니다. 뭐 배터리 장착 하나 아니면 휘발유에 넣나 엔진을 넣는데요.
네네.
저희 제품 냉각수에 넣은 제품인데요.
예.
저희 냉각수에 넣으면은 일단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어, 휘발유에 만약 백이라는 거를 집어넣으면요, 삼십 퍼센트만 운동 에너지를 쓰고요, 칠십 퍼센트는 매연이나 열 에너지 소비가 됩니다.
예. 예.
일단 열 에너지 소모를 잡는 거가 목적인데요.
예.
어, 엠씨님도 아시다시피 자동차 심장은 엔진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엔진을 식히는 거가 쿨링하는 건 냉각수죠.
냉, 냉각수가 그 역할을 하죠?
네, 네, 냉각수가 최적 온도를 저희가 잡아주고요.
예.
냉각수 최적 온도가 다시 엔진 최적 온도를 잡아주죠.
예.
그래서 엔진이 가장 최적 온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실린더도 가장 퍼펙트하게 일을 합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매연도 줄고 연비도 개선이 되는 효과가 있죠.
아. 예.
그래서 저희 제품은 좀 특별하게요, 차종에 관계없이 다 살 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휘발유나 디젤차나 가스차도 사용할 수, 수도 있고요.
어. 그래요?
네, 그리고 선박이나 비행기, 네, 그리고 뭐 기타 냉각수가 있는 내연기관인 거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죠.
그렇군요. 그러면은 현재 그 어떤 판매나 보급 현황은 어떤가요?
네. 네, 지금 전 세계에서 저희 제품이 아주 너무 좋은 제품으로 지금 평가받고 있는데요.
예. 예.
지금 미국으로 먼저 출발하면은 미국에서는 연매출 이천억이 되는 가장 큰 미국 유통회사와 저희가 지금 총판 계약을 맺었고요.
예. 아, 계획이 돼 있습니까?
아, 계약했습니다. 네, 그 중국에서는 지금 모 대학교에서 저희 제품이 테스트 중이고, 그리고 중국의 가장 큰 자동차 회사도 저희 제품 검토 중입니다.
어, 예, 예, 예. 어. 예.
또한 중동이나 두바이 쪽에서는요, 어, 저희 제품이 이름이 오이엠으로 다른 형식으로 지금 벌써 출시되어 있고, 지금 어, 미국이나 캐나다나 일본, 뭐 러시아 모든 나라에서 저희 제품이 테스트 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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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요.
너무 반응이 좋고요.
예.
어, 우리나라에서는 네, 지금, 지금 판매한 지 몇 달밖에 안 돼서요.
예, 예. 예.
지금 온라인이나 대리점을 모집을 통해서 저희가 지금 제품을 팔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아, 중동같이 그렇게 기름 많이 나는 나라에서도 지금 이 제품을, 예, 쓰고 있단 말이에요?
네. 올랐습니다. 네, 미국이나 중동도요. 지금 작년 대비해서 일단 전 세계 산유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네, 가격이 많이 올랐나 봐요.
예. 예.
그래서 그쪽도 저희 제품에 대해서 네, 많은 러브콜 하고 있습니다.
어. 예. 근데 보면은 이런 그 연료 절감 제품이 있는 걸 알면서 사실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 장착을 해서 다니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네.
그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기름값 걱정을 하면서도.
네. 일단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은 뭐 기름값 오르든 말든 다닐 수 있겠지만요.
예.
네, 지금 어, 외국에 비하면요. 외국 선진국에서는 일단은 어, 이산화탄소를 줄이려고요.
네.
각각의 개인의 차마다 이산화탄소량에 대해서 세금을 차등 부과하는 실정이고요.
예.
저희 나라는 곧 입법화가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은 어, 열, 열을 연비를 절감하면서 그 세금을 덜 내기 위해서 어떤 장치를 달아야 되고 어떤 거를 첨가해야 되는데 아마 저희 제품을 하면은 일석이조의 효과를 봐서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네, 세금도 덜 내고 연비도 절감되고 네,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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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렇군요.
네.
아무래도 또 당분간은 이런 고유가가 계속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연료 절감 제품 시장도 점점 더 이제 확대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현재 시장 상황이나 우리나라 그 개발 여건과 관련해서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좀 바람점이 많은데요.
예.
어, 저희가 해외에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는 해외에서는 질소 산화물이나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이렇게 매연 쪽에 관심을 두는데요.
음.
저희 나라는 일단 환경보다는 연비 절감, 연료 개선 뭐 이런 쪽에 좀 관심 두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또한 저, 어, 해외에서는 그 지금 제품들이요. 지금 여러 가지, 어, 매연을 줄이기 위해서 팔리고 있지만요.
예.
지금 국내에서는 안타까운 게 연료 첨가제에 대한 인증의 평가제도 있는데 냉각수 첨가제에 대한 인증 평가제는 없어요.
음. 예. 예.
저희가 지금 해외에서 좋은 제품 평가를 받고 있고 조달청에도 물품 등록돼 있지만은 국내에서 영업하기 위해서 또다시 여러 가지 인증 제도를 받아야 된다는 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음. 네.
이런 걸 좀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자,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떤 야심찬 계획을 갖고 계신지 마지막으로 여쭙고 싶습니다.
네. 저희 제품이 일단 미국 환경청에 이피에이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음. 음.
친환경 제품이고 자동차에 문제 없다는 것도 일단 테스트를 받았고요.
네.
지금 뭐 유튜브나 모든 포털 사이트에 저희 제품 이름을 검색하시다 보면은 세계 많은 분들한테 좋은 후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리고 저희 회사가 어, 일단 여러분의 꿈을 이루는 회사로 저희가 출발했는데요.
네.
일단 저희 제품을 사용하다 보시면은 어, 일단 대리점을 통해 저희가 좀 판매를 하고 싶어요.
예. 음.
국내에서는요. 그래서 일단 지구 온난화 문제, 그래서 온실효과나 어, 여러 가지 문제를 저희가 좀 해결하고 싶고요.
음.
그리고 저희 회사의 모토가 여러분의 아름다움과 건강과 부를 향한 건데요.
네. 음. 음.
일단 자동차에 국한되지 않고 산업 전반 여러 가지 쪽에서 저희 제품이 아주 많이 나와 있는데요.
네.
일단 다음 저희 회사를 좀 기억해 주시고요.
음.
네, 그래서 계속 발전해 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요즘 주유소에, 주유소에 가서 가득 채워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고유가 시대인데 어, 이런 또 좋은 정보를 주셔서 감사하고 삼분의 일 정도면은 예, 많이들 예, 여러분도 아마 생각이 달라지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오늘 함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높아진 기름값도 기름값이지만 그 자동차 배기가스에 의한 환경 파괴를 막기 위해서라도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이 연료 절감에 대해서 고민을 우리가 해봐야겠습니다. 많게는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의 연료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 이 다양한 제품들 꼼꼼히 살펴보시고 또 알아보시고 적극 활용하는 것도 고유가 시대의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